안녕하세요. 로열티비 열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아직 대학교에 입학하지 않으신 분들이나 대학교에 막 입학해가지고 일, 이 학년을 다니고 이제 도대체 뭘 준비를 해야 되지? 그리고 내가 변호사가 되고 싶기는 한데 도대체 리트는 뭐고 리트를 언제부터 준비를 해야 되지? 라는 막막함을 가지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크게 언어 영역을 그리고 추리 영역을 대학교를 다니면서 어떻게 하면은 어, 더 고득점을 받을 수 있을지에 대한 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다른 기본적인 풀이 방법이라든지 문제의 점수를 향상시킬 수 있는 방법은 다른 영상에서 많이 준비를 해놓고 있으니까 찾아봐 주시면 되고요. 오늘은 바로 대학교 수업을 활용해서 어떻게 언어 영역 그리고 추리 영역을 대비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첫 번째로 우선은 언어 영역이에요. 어, 언어 영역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정말 어, 뭔지 모르고 접근하시는 분이 없을 것 같아요. 바로 수능 때 봤던 그러한 국어에 있어서의 비문학 영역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요즘에는 문학 영역이 잘 나오지 않고요. 문학 영역이 나, 나오더라도 그 평론이라든지 좀 더 문학스럽지 않은 비문학스러운 문학 영역이 나오기 때문에 비문학 영역이 나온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그리고 이러한 문제의 내용 같은 경우에는 사실 대학교 때 배우는 여러 가지 전공들의 기초적인 내용들을 다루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그 이상의 지식을 묻더라도 제시문에 다 나와 있으니까요. 잘 찾아서 하시면 되는 부분인데, 어, 저희는 사실 정말 생뚱맞은 그리고 난생 처음 보는 용어들을 다루고 있는 갖가지 전공들의 내용들을 보다 보면은 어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추천해 드릴게요. 어, 바로 미리미리 타학과 전공의 기본 과목들을 하나 두 개씩 들으시는 거를 추천해 드립니다. 어, 사실 리트에는 거의 모든 전공들의 내용을 다루고 있지만 사실 일반적으로 봤을 때 정치, 경제, 그리고 철학, 법학 이렇게 기본 과목들이 많이 다뤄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네 과목의 기초 교양을 들어두신다면은 나중에 언어 영역을 푸시는데 매우 유리할 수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제 바로 추리 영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추리 영역은 예, 사실 추리 영역이 더 생소하실 거예요. 추리 영역 같은 경우에는 피셋을 풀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약간 아이큐 테스트 같은 문제를 다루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러한 문제를 푸는 방식이라든지 어, 어떻게 해야지 그 정답을 유추할 수 있는 거를 좀 익숙해져야지 풀 수 있는 문제거든요. 그래서 나중에는 정말 많은 양의 문제를 풀으면서 익숙해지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근데 미리미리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은 있어요. 저는 크게 두 가지를 뽑고 싶은데요. 만약에 자기가 이제 고등학교 졸업한 지가 얼마 안 된다 라고 하시면은 약간 창의력 수학 같은 문제를 한 번만 더 봐보세요. 그러한 문제들이 나옵니다. 물론 대부분의 문제가 그걸로 차지해져 있는 건 아닌데요. 그러한 사고방식이 익숙해져 있는 사람이라면 충분히 원활하게 추리 영역을 풀 수 있고요. 어, 대학교에 들어가서도 사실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철학과 과목 중에 논리학이라는 과목이 보통 개설이 되거든요. 그러한 것이 바로 추리 논증에 있어서 가장 어려운 논증 파트를 공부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런 논증과 논리학 같은 경우에는 어, 사실 리트를 시작하게 되면은 저희가 보통 삼월부터 칠월까지만 준비를 하거든요. 예, 그렇게 되면은 사실 논증이나 논리학을 제대로 공부할 수 있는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정말 문제를 풀면서 어영부영 어, 알아가는 느낌으로 푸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리 대학교 때 논리학 과목을 정말 한 학기 동안 열심히 공부를 하다 보면은 그것을 적용하는 방법이라든지 해석하는 방법, 그리고 뭔가 좀 더 유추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을 배워나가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미리미리 논리학 과목을 들어놓으신 거를 추천드리고요. 논증 과목 같은 경우에는 사실 학교마다 과목명이 조금씩 다를 수는 있어요. 근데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그냥 논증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직접 들었던 건 아닌데 어, 제 친구들은 그거를 들으면서 피셋이라든지 어, 리트의 추리 영역 문제를 가지고서 시험 대비를 했대요. 그래서 수업 시간에도 어떤 식으로 답을 유추해야 되고 어떻게 해야지 고득점을 맞을 수 있는지에 대한 어, 원론적인 이해를 가르쳐 주시는 과목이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러한 과목을 미리미리 들어두신다면은 분명 나중에 리트 공부할 때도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오늘의 영상은 이렇게 해서 대학교 때 어떤 과목을 들으며 리트 공부하는데 도움이 될까라는 주제로 영상을 촬영해 봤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미리미리 리트를 준비하시고 로스쿨 입시를 준비를 하신다면은 분명 입학을 원활하게 하실 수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직 막막하고 어느 정도까지 준비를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고요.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다음번에도 더 유익한 영상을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보신 후에는 꼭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은 관심과 사랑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커다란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